그럼 제2회 청소년 아이디어톤 마을에서 땡땡 하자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친구들과 함께 활동하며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간단히 기재를 했는데 오늘의 목표는 우리가 살고 있는 마을의 문제에 대해 고민하고 더 나은 공동체를 이루기 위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꺼내보는 것입니다. 각자가 생각하는 마을은 어디인지를 같이 이야기 나눠보는 것부터 시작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서포터 선생님들께서 학생들이 잘 찾아올 수 있도록 옆에서 도움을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을, 내가 생각하는, 내가 좀 이용하고 나와 관계된다고 생각하는 그런 공간들.
대한통운 택배!
나와의 거리는 어느 정도? 와, 꽤 가까운데.
마을의 박스를 그리셔도 좋습니다.
여기까지를 우리가 마을의 범주로 정합시다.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여기는 뭐라 해요?
아, 여기 기숙사 상담 선생님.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심리적 거리감 제일 가까운 애는?
도서관, 도서관, 편의점.
도서관, 편의점.
우리가 바라는 마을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를 최대한 많이 꺼내볼 예정이에요.
저 범위 안에서 나의 기대들, 난 이랬으면 참 좋겠다. 그것들을 같이 논의해보는.
내용 적을 때 구체적으로 적으면
지금부터 마을에서 땡땡하자를 결정하고 그것을 구체화하는 아이디어 논의를 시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역 내에서 얼마나 사용되는지, 그러니까 국가 예산을 얼마나 끌어다 써야 되는지.
밤에도 안전한 마을을.
혹시 친구들 예상되는 어려움이 있을까?
흡연 구역 내가 할 거다. 여기.
최종 결과물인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를 영상으로 뽐내어 주세요를 준비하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네.
사용하는 법을 아냐고.
너가 혼자
향긋한 마을을 위하여.
일단 저희가 먼저 경험한 저희 마을의 문제점은 서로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고 이걸 저희가 가장 큰 문제점으로 잡았는데요.
이 배려와 존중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될까?
신앙지킴이 밤에도 안전한 마을을 만들자. 우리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마을 주민들에게 사고의 위험성을 알리고 함께 순찰할 주민분들을 모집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을에서 어두운 곳을 조사하여 가로등이 필요한 곳을 파악한 뒤 시청에 요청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떠올린 것으로 그치지 말고 이것을 해결해 나가는데 어떠한 방법들이나 플랫폼들이 있고 정보들이 있는지를 찾아서 참여하고 직접 아이디어를 실현해내는 것까지 해주시면 여기에서 훨씬 더 발전된 제3, 제4회 아이디어톤이 진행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자, 우리 고생해준 옆에 팀원들께 고생 많았다 토닥토닥 박수 보내주시고 격려 좀 해주시고요.
원래 제가 생각했던 뭐 마을에서 장터하자라는 주제와는 또 다른 쪽으로 흘러가서 더 새롭고 친구들과 더 열띤 토론을 벌일 수 있어서 더 재밌었고, 다양하고 많은 아이디어를 생각하다 보니까는 머리가 아프기도 하지만은 제 창의력을 한층 더 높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에 했던 경험 때문인지 이번 연도에는 조금 더 만족스러웠던 활동을 했던 것 같아서 더 기분이 좋아요. 무엇보다도 아이디어 마라톤이라는 특이한 주제 속에서 제가 가지고 있던 창의력과 아이디어들을 되게 활용을 잘 한 것 같아가지고 되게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계세요.